광고도 영웅시대, 임영웅은 왜 광고계 희귀 캐릭터인가? 황상무 편집장의 충격 평가, 임영웅 사진은 유럽 어디에서나 볼 수 있다. 임영웅이 광고계에 가져다주는 경제적 이익 공개. 임영웅은 현재 음악, 광고 등 각 분야에서 영향력을 행사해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비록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임영웅은 현재 광고계의 특별한 인물로 여겨진다. 임영웅은 광고계에서도 영웅입니다. 쌍용자동차, 경동나비엔, 밀레, 매일유업, 키움증권 등 지금까지 거쳐간 기업만 20개에 달합니다. 현재까지도 청호나이스, 세정, 웰메이드, 덴티스, 덴티스 임플란트, 광동제약, 경옥고위 광고에서도 임영웅의 얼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상장 기업인 덴티스와 광동제약의 근황은 어떨까요? 다음은 광동제약입니다. 제약사지만 제주 삼다수, 옥수수 수염차, 비타500 같은 음료가 먼저 떠오릅니다. 매출액 비중에서도 제주 삼다수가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2021년 기준 생수 영업 부문이 전체 매출의 34%를 차지합니다. 음료가 포함된 유통 영업 부문이 20%로 그 뒤를 잇습니다. 약국과 병원 영업 부문은 22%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임영웅이 그가 모델인 브랜드들에게 가져다준 경제적 이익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황상무 편집장은 임영웅이 가져온 영향력 때문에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황상무 편집장은 유럽으로 건너가도 임영웅의 광고 사진을 길거리에서 볼 수 있다며 임영웅 등 트로트 아티스트만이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유럽 여행에서는 황상무 편집장의 외국인 친구들이 임영웅을 알게 됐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팬들이 그를 대단히 자랑스러워하게 만들었습니다. 임영웅은 경력의 절정기임에도 선배는 물론 동료들에게 매우 겸손하고 공손합니다. 임영웅이 머지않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많은 브랜드를 대표하는 모델이 되길 바랍니다. 목소리와 고품격 감성만으로 전 세대를 통합, 전국 방방곡곡 축제의 장을 이어가고 있는 임영웅은 콘서트 외에도 음원 사이트 음원 차트 상위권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는 정규 1집 타이틀곡과 수록곡 등으로 큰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